네, 사람을 끌어당기고 마을을 홀리게 하는 마법 같은 숫자가 있습니다. 이 숫자의 유혹에 우리는 지갑을 열게 됩니다. 바로 1+1이죠. 하나 더하기 하나가 절실하게 공감하는 이 숫자는 쓸쓸한 가을에 꼭 필요하기도 합니다. 나의 인생에 1+1처럼 기분 좋은 일이 필요한 오후입니다. 기분 좋은 아라스 첫 시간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라스는 아줌마 라디오 스타를 꿈꾸는 화통한 아줌마 넷이서 풀어내는 수다 이야기 마당입니다. 여러분들의 고민이 담긴 사연들을 아라스의 네 분의 패널이 속 시원하게 풀어주는 시간이지요. 자, 지금 각자 패널로 오신 두 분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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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주부 경력 20년 차면 못하는 게 없고 안 되는 게 없죠. 된다 된다 다 된다 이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私はアキコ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살다 온 주부 13년 차 아끼면 된다의 아킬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년 주부 생활을 한 모야모야, 뭐든 다 궁금한 모야모야 아줌마입니다.
근데 아낄 거 여사님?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기 확 죽이시는 일본 말씀하시면 어떡하지요?
그러니까.
아, 제가 잘하는 일본어로 한번 저를 소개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네. 근데 어디서 많이 듣던 말이긴 한데,
아주 간단해요.
그러네요.
네, 뭐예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킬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다음 시간에 제가 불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주제에 대해서 아니면은 혹시 각자 한마디씩 일본어에 대해서 궁금한 거 얘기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런 아라스 방송을 한다고 얘기를 했더니요.
네네.
저희 주변에 저희 도봉동에서, 저희 도봉구에서 오래 산 친구며 저희 동생들이 할 말이 아주 아주 많다고 사연이 줄을 긋고 줄을 서고 있다고 기대가 아주 크다고 합니다.
아, 예. 네네.
앞으로 재밌는 사연 많이 들려드릴게요.
네.
네. 아낄꼬님?
저도 엄청 지금 기대하고 있고, 저는 아직 여러 선배님들에 비해서 좀 주부 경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데, 앞으로 많이 배워가면서 또 공감해 가면서 프로그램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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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저 평소에도 그렇고 일본에 사는 주부들 왜 진짜 아낀다고들 많이 하고요.
네.
살림
그러게요.
어우,
잘한다고 하는데
네.
네, 네.
너무 궁금한 거 많거든요.
네.
많이 많이 물어보겠습니다.
속속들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그러면 오늘 주제에 대해서 주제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첫 번째 사연.
네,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끼꼬가 준비한 사연은요, 김학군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네네.
자, 학군이라는 거 진짜 아이들의 공부에 중요한가요?
음,
중학교 입학을 둔 엄마예요. 집 앞에 중학교가 있는데 주변에서 문제가 많다니, 공부를 안 시킨다니, 아이들이 껄렁껄렁 문제를 일으킨다니 자꾸만 걱정스러운 말을 매일매일 듣게 됩니다.
음흠.
그런데 이렇게 걱정스러울 때 이사를 하면서까지 좋은 중학교로 이전해야 하는 걸까요? 그렇게 좋은 중학교로 간다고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요?
허허.
김학구님의 사연이었어요.
그러게요. 아, 그러게요. 고민되겠네요, 진짜. 저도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정말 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큰애를 둔
네네네.
맞아요.
엄마의 요맘때 아주 제일 큰 고민이죠.
네네. 맞아요. 엄마도 첫 번째고, 그 아이가 첫 번째고,
첫째 아이. 아이도 첫 번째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저도 우리 동네가 제2의 강남이라고 하는 노원, 강남, 예,
네.
중계,
중계동이 가까웠거든요.
그 은행 땡땡.
예, 예.
아, 네, 거기.
은행 땡땡.
네, 은행 땡땡 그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제가 살고 있는 그 동네에 계속 있을 것이냐를 고민을 많이 하다가 우리 동네를 선택했는데, 아이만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 가족이 넷이서 그 아이만을 위해서 중계동에 간다는 게 좀 약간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만약에 그쪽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평수보다 반은 줄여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것도 전세로 가야 돼요.
음. 어허. 음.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그 정도의 가치가 있을까 생각해서 그 아이 공부에 우리가 포기하죠.
음.
나도 잘나지 않고 우리 신랑도 잘나지 않는데 뭐 이 아이가 뭐 천재가 되겠어? 그렇게 포기하고 이제 저희는 그냥 이 우리 동네에 우리가 마음에 드는 평수에 그냥 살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그러셨군요. 이 다된다 이모는요.
네네.
첫애 때 꿈이 아주 원대했답니다.
아, 어떻게.
저희 첫애 때 초등학교 4학년부터 중계동 영어학원을 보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게 해야죠.
다
다.
그렇죠?
예, 다
네, 다
알아보죠, 저희가.
한번 하죠.
한 번씩 해보시죠.
그렇죠.
제가 그래서 장롱면허, 15년 동안 썩어있던 장롱면허를 꺼내서 아이를 중계동 학원에 출퇴근 시키겠다는 일념으로 그 면허를 살려서 애를 데리고 다녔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힘드셨겠네요.
4학년 때부터 고민을 했으니 6학년 때 와서 아주 그게 달았죠. 이사를 갈 것이냐 말
그러게요. 예,
맞아요.
것이냐.
예, 예, 네.
밤마다 신랑하고 싸우고요.
네.
남편은 미쳤다. 이 집을 팔고 애를 데려가느냐 하고 나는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
맞아요.
얘 잘한다 한다.
맞아, 맞아, 맞아.
학원 가면 선생이 천재 났다 하더라.
<laughs> 초등학교 다 천재라는 소리 듣잖아요.
아니에요. 천재이었으면 좋겠죠. 이 아이가.
천재지 다 알죠? 다
그,
천재, 천재, 천재.
그러시면서 왜 그래?
다 천재지.
또 아낄 거니 왜 그러십니까?
그쵸, 그쵸, 그쵸.
지금 천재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천재, 그러니까요. 맞아요.
찬물을 끼얹는 한마디.
네.
여기서 완전 게임 정리됐죠.
네, 뭐라고.
저희 시어머니.
왜요?
아직 교통정리 잘하시는 시어머니가 그래 봤자다.
네. 그래 봤자다. 아, 이건 진짜 찬물 확 끼얹어 주시네.
나도 해볼 거 다 해봤다. 그 결과치가 네 남편이다.
아,
편이더라.
아, 이게 안타깝네요.
게임 정리.
게임셋, 네, 완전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러게요. 그러면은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학군이 중요하지 않다. 이런 이야기로 결론이 나는 건가요?
사연 주신 김학구님한테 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저도 지금 김학구님하고 비슷한 또래의 아이를 데리고 있는데요.
네.
뭘 해도 선택에는 후회가 남을 것 같아요. 이를 선택을 하던 저 선택을 해도 후회가 남지만 가장 많이 요즘에 고민하는 거는 그냥 내 아이가 천재는 아니다.
그러니까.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냐 이런 포인트긴 한데 선택은 뭘 해도 후회가 남지 않을까.
<laughs> 그렇죠. 네. 아, 그러게 아이의 선택을 좀 믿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내가 선택을 했어. 나는 그 아이를 잘 키울 거야. 나는 중계동을 보낼 거야 했는데 그 친구는 나는 이 친구들이랑 같이 있어야 돼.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을 할
네.
그러네요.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모야모야님은 그럼 그때 그 선택의 후회는 없으십니까?
아, 저 잠시, 지금은 후회하지 않지만, 그때 당시에 우리 아이가 중학교 들어오면 그때가 사춘기의 절정이잖아요. 왜, 예, 북한에서도 안 쳐들어오는 이유가
그렇죠. 중2병.
<laughs>
그렇죠.
중학교 2학년이잖아요.
사춘기.
그죠? 그 친구가 초등학교 때부터 약간 장난꾸러기여가지고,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같은 학교를 쭉 오니까 중학교 때도 같은 학교를 오게 되잖아요. 그 아이들의 이미지 속에 장난꾸러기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되니까 그 꼬리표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따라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럴 때 분위기 환기를 시켜주기 위해서 다른 동네를 갔어야 됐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고등학교 때 바꿔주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대로 예, 예, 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했던 것 같아요.
아, 잠시 유예를 시키셨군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또 학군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어떤지 보는 거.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아무래도 학군이라는 건 경제적인 요소가 많이 포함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참 선택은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게요. 친구를 좋아하는 친구는 그냥 있는
누가 하던.
안 가는 게 맞겠죠.
게 좋고, 예, 친구가 중요하지 않다.
있고,
나는 환경이 중요하다. 이렇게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친구면 학군을 옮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요새 애들 중에 아주 목표의식이 뚜렷한 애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 내가 가겠어.
네, 맞아요.
나를
오, 그러게.
맞아요.
아,
중계동 학원에 보내줘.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고민할 것도 없어요. 그죠?
그래, 그런 애들도 있더라고요.
요즘 뭐 유학을 선택하는 친구들도 있대요. 자기가 브로셔를 막 챙겨와서
헐.
어허, 야.
나는 이곳에 가서 공부를 할 거야. 이런 친구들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예.
제발.
아이들은 뭐 걱정이 없겠죠.
네,
그런 아이들은 또 경제가 걱정이지 않을까요?
<laughs>
부모님 경제는 원활할까요?
그 자식이 내 자식이 아닌 게. <laughs> 포인트는 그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닌 게.
예, 좋으네요.
그럼 우리 사연 주신 김학근 여사님의 자식인 어떤 성향을 갖고 계신지,
안타깝네요. 네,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게요.
자녀분을 잘 파악하고
네네.
네네네.
자녀분과 충분한 대화를 나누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예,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좋은 결과
그러면은, 네.
네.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사연도 참 정말 재밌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아,
응원할게요.
예.
아줌마라면 정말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인데, 두 번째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 시기에 가장 핫한 김장에 관한 사연이 왔습니다.
아이고야.
네, 사연 보내주신 분은 이분통 여사님이십니다.
네, 이름만 들어도 그냥 분통 터질 것 같아요.
이름만 들어도 사연이 날 것 같은.
그죠? 네, 그죠?
<laughs>
자, 저희 시댁은 매월 11월 마지막 주면 김장을 합니다.
아, 그쵸.
저는 벌써 이달 초부터 편두통이 시작되었죠. 드디어 어머니께 전화가 왔습니다. 올해도 역시 애미야, 넌 할 일이 하나도 없어 하시면서요.
아이고야.
아시죠? 할 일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가 제일 무서운 거. 사실 우리 식구는 남편 빼고는 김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김치 사 먹어도 됩니다. 종땡땡 비땡땡 김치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시어머니는 꼭 아들 삼형제와 며느리가 다 함께 모여서 김치를 뽑아서 절여서 새벽부터 담그기를 좋아하십니다.
아, 장난이
아,
이렇게 십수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니네. 아,
아라스 여러분들, 도대체 어떻게 얘기를 꺼낼까요? 저희는 김치를 사 먹어도 됩니다. 아, 외치고 싶습니다. 대나무 숲에 가고 싶습니다. <laughs> 아라스님들 저에게 귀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분통 터지는 메시지가
야,
분통 터져요.
왔습니다.
그러게요. 이건 정말 진짜, 아, 네, 정말, 예, 100% 공감이 되네요.
맞아요, 맞아요. 아, 공감합니다, 공감합니다.
진짜.
진짜 요즘 김치 맛있거든요, 사 먹으면.
예, 그쵸. 아, 정말.
삼형제분과 시부모님이 김장을 하시면 최소 200포기는 하시겠네요.
200포기죠, 200포기.
아, 그 며느리끼리도 마음이 잘 맞아야 되는데, 그건 가능할까요?
아, 맞습니다. 며느리끼리만 마음이 맞는다면 솔직히 200포기 재미삼아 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욕하면서 시어머니가 빠져줘야지 되지, 그건 또. 네.
근데 사실 마음 맞기가 쉽지 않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죠? 네, 해보셔서 알지만.
차라리 외모리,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남편들이 같이 도와주면 되는데 또 남편들은 뭐 쉬고 이런 분위기는 아니겠죠, 설마.
예.
제가 또 이거 들은 얘기인데 저희 친구 하나는 친정집에 가서 요 똑같은 일을 합니다.
아이고, 네.
어휴,
친정집에는 두 남동생과 여동생까지 해서 사형제의 김장을 어머니가 농사지신 모든 재료로 딱 새우젓갈만 산대요.
어.
그걸 가지고 김치를 지내는데 1박 2일로. 그 전날 새벽같이 가서 이제 밭에서부터 뽑아서 하고 소를 준비해서 그 다음날 새벽부터 속을 넣기
네.
늦는다.
시작하면 허리가 아파서 진짜 일어날 때는 끊어질 듯해서 일어날 수가 없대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서 또 이 시누이와 며느리의 갈등.
네.
아이,
아, 참, 그렇죠. 네, 문제.
얘는 시누이 입장인데 어머 이 며느리들이 일을 안 하신다네요.
그래. Oh my God, oh my God.
에이.
그분들은 하실 거예요. 진짜 신우 입장이랑 며느리 입장은 완전, 네.
뭐 일단 정말 다르죠. 맞아요.
입장 차이가.
그러면서도 큰 소리 치는 거는 남동생들이라는 거죠. 엄마 힘든데 왜 누나들 여기 와서 김장해 가는 거야? 내년부터는 하지 말라고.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신우 입장에서는 또
근데 우리 친구 입장으로는 그렇다고 시부모님이 아니죠.
많이 섭섭하네, 그죠? 네.
얘네는 친정 엄마 아빠가 농사진 걸 그럼 버리냐는 거죠. 그
아, 그건
아,
아기, 자식들 먹이려고 1년 농사를 졌는데 그거를 버리냐.
애매하네요. 애매해. 음.
차라리 우리가 할 수 있는 효도는 빨리 가서 같이 재밌게 도와드리고 빨리 마치고 갖고 오는 것이 아니겠느냐.
같이 하는 거다.
그렇죠. 그렇긴 한데, 저도 진짜 그런 마음에서 김장을 한번 담아봤거든요. 김장을 20포기, 20포기가 아니 20kg 세 박스를 사니까 작년에 배추가 엄청 비쌌잖아요.
엄청 비쌌죠.
네, 20포기 세 박스 하니까 20만 원이 넘더라고요.
비쌌죠.
20만 원.
배추값만.
배추값만,
그쵸?
맞아요. 네네.
절임 배추 20만 원에 고춧가루하고 재료 좋은 거 엄선해서 한다 이러니까 또 재료비가 20만 원 들더라고요.
고춧가루 사야죠. 생새우. 맞아요, 맞아요.
이런 40만 원이면 정말 아까 말씀하신 비땡땡, 예, 종땡땡 이런 데서 진짜 신선한 김치 한 포기씩 매번 먹는 게 겨울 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비땡땡, 종땡땡. 자리 차지도 안 하고요.
진짜 참, 예, 비효율적, 정말 김치 냉장고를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옛날 같은 대가족이 아니어서 요즘은 사실 먹는 사람들도 적고 가족들도 또 밖에서 외식을 많이 하다 보니 참 어디까지 하는 게 맞는 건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그럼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애매하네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시어머니한테.
근데 요즘은 선생님 그런 거 많잖아요.
아, 네.
그 뭐죠?
네.
뭐 김치도 절여 나오고 제가 알기로 김치 소나 이런 것도 다 만들어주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요즘 진짜 정말, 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 된다 이모 생각에
아니에요.
네.
이 시부모님은 절대로 그걸 용납 안
그러면
아, 그러게, 그렇습니다.
하실걸요.
맞아요.
아프거나 다치는 방법이 나을까요?
다리가 부러져야겠네.
다리
다리가.
선생님, 다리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안 됩니다. 다리 안 됩니다. 다리 부러진 것 같고 충분히 서서 국 끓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돼?
팔이 다치는 것 같습니다.
오른팔이 부러져야겠네요. 그죠?
아, 팔도 왼팔 아니고 오른팔이.
그렇죠.
오른팔, 오른손제비는 오른팔, 왼손제비는 왼팔.
오른팔이 부러져요. 예, 얘야, 왼손으로 살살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속은 넣을 수 있다, 이럴 수 있어요.
<laughs> 아이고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결론 나왔네요.
네.
네, 이 분통 여사님 답을 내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 주 안으로 팔을 부러뜨리십시오.
그러게, 깁스를 꼭 해야겠네. 반깁스 안 됩니다.
깁스를 해야죠. 붕대 이 정도는 끝날 수 없겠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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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농담처럼 한 말이고요.
아이, 그러니까요.
사실 조금만 더 바꿔 생각하면 이 부모님들이 다 모여서 같이 음식 명절이라고 하잖아요.
아이, 네. 그러게요.
1년에 몇 번 안 되는 큰 행사를 같이 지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더 크실 거예요.
김장도. 네.
그러니까 가능하면 간소화하게 해달라고 살살 비유 맞춰가면서 말씀드려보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살아계시는 동안은 같이 하는 게 어떨까. 다 지나고 나면 <laughs> 네, 다 추억이고 그게 다 또 전통이 되고 또
네, 같이 하면서 절임 배추 추천합니다. <laughs> 네.
네.
그걸 보고 자란 아이들은 또 다르더라고요.
아니면 숫자를 좀 줄이면 어떨까요? 예, 아니,
괜찮네요.
네.
200포기 이래놓고 두 개씩 한꺼번에 세는 거야.
네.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네.
그래서 하나 차에다 싣는 거죠.
지금 막상 <laughs> 세보니까 100포기밖에 안 되네.
집에 가져가서 국 끓여 먹고.
이렇게 해서 편하게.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니면 절임 배추처럼 어머니 이건 제가 가져가서 설에 가서 할게요.
네. 절여올게요.
라든지 그런 현명한 방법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게요. 예. 아, 절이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아, 분통 여사님이 어떻게 좀 분통이 풀리셨나 모르겠네요, 진짜.
그렇습니다.
네.
하고 오셔서 저희한테 또 사연 주세요. 저희가 마구마구 마구마구
네.
먹을 땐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맛있는 게 또 김치니까 저희가.
그러니까요. 직접 담은 김치만 한 게 없죠, 사실.
그렇죠.
그쵸. 그 맛을 또 잊을 수는 없죠, 저희가.
네네. 네, 그렇죠.
네.
자, 우리가 오늘은 두 가지 사연만 해도 이렇게 시간이 금방 가네요.
네.
그죠? 예,
요 시즌에
네.
예, 네, 네.
아주 핫한 사연 두 개를 아주 재밌게 읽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소재로 여러분이 무슨 얘기했었는데 소감 한마디씩.
저는 우선 공감되는 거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학군 김치에 대해서 얘기 나눠봐서 참 좋았고요.
네네.
또 좋은 아이디어도 얻어가서 학군에 대한 거는 우리 아이가 천재가 아니면 저는 학군을 포기하는 걸로 지금 결론을 <laughs> 약간 가닥을 잡긴 했는데 그렇게 하면 조금 공감할 수 있는 부분에 오늘 조금 라디오 방송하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근데 인생 살아가면서 정답이 어디 있겠어요.
맞아요.
다 요걸
맞아요.
네.
네.
선택하면 안 가본 저 길이 궁금하고
맞아요. 네.
네.
또 남이 하는 건 다 좋아 보이고 왜 난 안 되니 싶고 그러는데 그럴 때는 역시 모여서 수다 떠는 게 최고죠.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오늘의 수다.
아라스에서 마음껏 수다를 푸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화도 푸시고 재미를 같이 나누는 이런 자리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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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즐거움을 함께하면 배가 되고 슬픔을 함께하면 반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함께라는 단어는 익숙하지만 실천하기 어렵죠. 그러나 아라스에서 함께를 경험하세요. 재미있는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겨울을 준비하는 길목에서 건강 조심하시고 멋진 이야기로 다음 시간을 약속할게요. 노라조의 김치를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김치가 좋아.
지금까지 진행의 뭐야뭐야 패널,
된다 된다 다 된다 이모.
가와이 가와이 아끼고.
네, 제작의 은행나루 마을 방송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새콤달콤 김치가 좋아. 김치 김치 짜짜 많이 많이 짜짜. 시골에서 담궈온 깊은 손맛, 우리 할머니 손길에 내공의 맛, 겉절인 상큼해서 신김치는 아싸랬어. 라면을 끓일 때는 역시 너야. 찌개 팔팔 끓일 때도 역시 너야. 너 없이 난 못 살겠어. 너 없이 난 허전했어. 너무너무 김치가 좋아. 아싸아싸 김치가 좋아. 김치 김치 짜짜 많이 많이 짜짜. 그래도 난 김치가 좋아. 새콤달콤 김치가 좋아. 김치 김치 짜짜 많이 많이 짜짜. 물 좀 줘. 난 김치만 있으면 요리 박사. 물만 넣고 끓여도 딱하니 좋아. 치고 볶고 구워봐도 나 튀고 삶고 데쳐봐도 뭘 해도 어울리는 네가 좋아. 빨간 고춧가루 뒤집어쓴 네가 좋아. 너 없이 난 밥맛 없어. 너 없이 난 심심했어. 너무너무 김치가 좋아. 아싸아싸 김치가 좋아.
김치 김치 짜짜 많이 많이 짜짜. 그래도 난 김치가 좋아. 새콤달콤 김치가 좋아. 김치 김치 짜짜 많이 많이 짜짜. 물 좀 줘. 엄마한테 또 전화를 했어. 김치 달라고 전화를 했어. 눈치 봤어 혼났어. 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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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마한테 또 전화했어. 김치 달라고 또 달랬어. 눈치 봤어 혼났어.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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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후하 김치 김치 짜짜 후하 김치 김치 짜짜 후하 김치 김치 짜짜 후하 후하 후 김치가 좋아.